여러분, 일본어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시죠? 저는 일본어 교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 JLPT N1 만점, JPT 960점, BJT J1+ 등급을 취득했습니다. 또한 일본의 교환학생과 도쿄에서 인턴 경험이 있으며 지금은 일본 무역업에서 9년째 종사하고 있어요. 제 경험을 바탕으로 노베이스에서 시작해도 따라올 수 있는 일본어 학습 12단계 로드맵을 공개합니다. 기초부터 일본어능력시험 합격, 나아가 유학과 진로 확장까지 단계별로 정리했으니 끝까지 들어보시면 일본어 학습의 큰 그림이 보이실 겁니다. 바로 들어보시죠. 1단계. 가장 먼저 해야 할 건 일본어의 글자인 히라가나와 가타카나로 구분된 오십음도를 세로쓰기 방식으로 직접 써가며 외우는 게 좋은데요. 일본어의 기본 디폴트가 세로쓰기라는 걸 이해하면 상일단 동사, 하일단 동사와 같은 문법 용어를 배울 때 훨씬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2단계. 히라가나와 가타카나를 다 외웠다면 인사말부터 시작하는 입문교재를 선택합니다. 출판되는 대부분의 책들에는 음성교재가 기본적으로 제공됩니다. 그런데 그걸 활용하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게 현실이에요. 우리가 한글을 배울 때에도 아이 때부터 부모님의 음성과 또 그걸 반복해서 따라하고 상황과 맥락 속에서 언어를 익혔듯이 일본어를 시작하는 처음부터 올바른 발음을 듣고 또 따라하면서 몸에 익히면 나중에 따로 교정할 필요가 없거든요. 올바른 원어민의 음원을 들으며 쉐도잉하는 습관을 처음부터 들이면 발음과 리듬까지 자연스럽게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일본어는 일본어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억지로 알파벳이나 한글 발음 기호에 대입하는 나쁜 습관은 반드시 피해주세요. 3단계. 공부를 할 때에는 메인 교재 단 한 권만을 사용하세요. 단어를 외우고 싶다고 해서 별도의 단어장을 따로 만들거나 하지 말고 지금 여러분이 배우고 있는 교재 여백에 새로운 단어나 외우지 못한 단어를 여러 번 써보는 방식으로 익히는 게 더욱 효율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단어가 문맥 속에서 기억에 남기 때문에 암기 효과가 훨씬 오래가고 집중력이 분산되는 일도 없어서 좋아요. 4단계. 일본어 학습의 최대 난제, 한자. 한자만 보면 막막해서 포기하고 싶어질 수 있는데 겁먹지 말고 아주 기초적인 한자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와타시 같은 한자를 직접 써보면서 익숙해지는 거예요. 일본어 학습에서 한자는 결국엔 반드시 넘어야 될 산이기 때문에 초반부터 조금씩 손에 익히는 게 좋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한자 문화권이기 때문에 한국어로 된 기초 한자 교재를 병행하면은 우리말의 어휘력도 늘고 일본어 공부에도 곧바로 도움이 되니까 일석이조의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5단계. 입문 교재를 마쳤다면 기초 문법의 인강을 한번 들어보는 걸 추천합니다. 독학만으로는 일본어 학습의 리듬감과 감각을 놓치기 쉽습니다. 기초 인강으로 어느 정도 학습의 가이드라인을 잡아두면 학습의 길을 잃지 않고 공부를 할 수가 있어요. 좋은 선생님들과 훌륭한 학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샘플 강의를 들어보시고 본인과 맞는 선생님의 강의를 꼭 기초 단계 완강하시기를 바랍니다. 6단계. 기초 강의를 수료하고 어느 정도 나니나니 데스, 나니나니 마스 등의 감각을 익혔다면 이제는 정식 문법 용어가 나오는 메인 교재를 하나 정해서 본격적으로 공부하는 게 좋습니다. 자, 이 단계부터가 실력의 갈림길이에요. 자, 여기서부터 잘 공부하면 제대로 된 문법을 정확히 구사할 수 있어요. 좋은 교재를 고를 때는 기준이 필요하죠. 올바른 문법 용어를 쓰고 해설이 구체적이며 또 친절하며 예문이 아주 풍부한 책을 선택해야 돼요. 입문, 기초 문법을 지난 이 단계부터는 앞서 설명한 기준을 충족한 훌륭한 교재만 있어도 굳이 인강을 듣지 않더라도 체계적인 일본어 학습이 가능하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 책을 완전히 내 것으로 만들고 또 누군가에게 설명해 주겠다는 일념으로 복습을 여러 차례 반복해 주세요. 7단계. 이 시점부터는 두 권의 사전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첫째, 일한사전. 둘째, 일본어 한자 읽기 사전입니다. 시대에 뒤떨어진 고지식한 발언일 수는 있으나 소신 발언하겠습니다. 종이사전 혹은 전자사전을 사용하세요. 스마트폰의 사전 어플이나 네이버 일본어 사전도 아주 훌륭하고 편리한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공부하시다가 도파민 유혹에 이길 자신 있으신가요? 뭐 일본어 공부뿐만 아니에요. 공부를 할 때에는 반드시 스마트폰을 쓰지 않는 아날로그 혹은 전자사전이 필요합니다. 요즘은 새로 발행되는 사전이 없기 때문에 중고서적이나 중고전자기기 매장에 가면 해당 사전들을 구하실 수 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사전들 먼저 선점하는 분들이 이기는 거예요. 반드시 종이사전 혹은 전자사전을 사용해주세요. 스마트폰 안 됩니다. 자, 특히 사전을 활용하시다 보면은 6단계에서 언급한 올바른 문법 교재로 올바른 문법 용어를 익혔기 때문에 사전에 나오는 문법 용어를 자유자재로 다루면서 공부 자체가 재밌어지는 단계가 찾아옵니다. 사전을 살 때 주의할 점이 있다면 일한사전이 아닌 한일사전은 사용하지 마세요. 일한사전, 한일사전 다릅니다. 우리말을 일본어로 번역하는 한일사전 쓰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한일사전을 쓰다 보면은 직역 표현을 하게 되는 함정에 빠져버리게 되거든요. 일본어다운 일본어 표현을 할 수 없게 됩니다. 말하자면 일본어는 일본어 자체로 받아들이는 게 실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비결이죠. 그러니까 일본어 문장을 토대로 우리가 번역을 하는 게 좋은 거지, 한국어를 일본어로 바꾸겠다고 하는 순간 부자연스러운 일본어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8단계, 6단계부터는 메인 교재와 더불어 쉐도잉을 하기 위한 음원이 딸린 교재를 병행해 주세요. 꾸준한 쉐도잉은 필수입니다. 등하굣길, 출퇴근길에 본인의 실력보다 살짝 윗단계 내용을 선택해서 꾸준히 듣고 따라하다 보면 듣기, 말하기, 억양, 리듬, 어휘력까지 동시에 잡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쉐도잉입니다. 실전 청해 훈련을 하고 싶을 때에는 드라마나 예능 같은 실제 콘텐츠를 활용해 보세요. 애니메이션의 성우 말투는 현실과 거리가 있는 경우가 많아서 개인적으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드라마나 예능을 하나 정해놓고 좋아하는 배우를 롤모델로 삼고 그의 말투와 personality를 따라하는 게 가장 자연스러운 회화를 익히는 방법입니다. 9단계. 이쯤 공부하셨다면 이제 슬슬 욕심이 날 거예요. 이제부터는 일본어 능력시험 준비를 시작합니다. 8단계 정도까지 오르신 분이라면 처음부터 N2 이상을 노려주세요. 기출문제집, 능력시험 대비 문법 연습 교재를 풀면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표현들을 기계적으로 반복적으로 익히다 보면은 실전 감각도 생기고 공부의 빈틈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쉐도잉을 꾸준히 해왔다면 청해도 문제가 없겠지만은 그럼에도 청해 문제용 음원의 훈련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JLPT, JPT 외에도 다양한 이벤트에 도전해보세요. 스피치 시험, 스피치 대회, 일본어 경시대회와 같은 많은 이벤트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단기간에 실력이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점수도 취득하고 입상을 하게 되면 동기부여도 되고 진학 시에도 유리해집니다. 저 또한 일본어 특기생으로 대학에 진학했습니다. 10단계 오프라인 일본어 공부 모임에 참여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동호회 회원들끼리 공부법을 공유하고 또 어설픈 한국인끼리라도 일본어로 프리토킹을 하다 보면은 일본어로 말하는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 모임의 규모가 크다면요, 일본인과 실제로 교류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기 때문에 더욱 좋습니다. 11단계 원서를 읽어보세요. 서점에만 가도 손바닥 사이즈의 귀여운 문고본들이 많이 있답니다. 세로 읽기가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도 있고 생각보다 어려우면서도 또 많은 한자 때문에 생소한 가타카나 표현 등 벽을 느낄 수 있지만 그만큼 성장도 할 수 있답니다. 마지막 12단계네요. JLPT N1은 반드시 국내에서 합격하시고 그 다음에 유학길에 오르는 것을 추천합니다. 유학이나 워킹 홀리데이는 실전 고치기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지까지 가서 다시 어학교를 다니면서 기초를 익히는 건 시간과 기회가 조금 아까울 수 있습니다. 워킹 홀리데이는 많은 분들에게 기회가 열려있죠. 합법적으로 소정의 노동과 또 여가 시간을 적절히 배분하면서 많은 경험을 하시기 바랍니다. 교환학생의 기회가 혹시 열려있다면 학문의 교류, 그리고 일본인뿐만 아니라 다양한 국적의 학생들과 교류할 수 있는 국제적 감각을 익히기에 아주 좋은 기회랍니다. 저도 교환학생을 다녀왔고요. 그리고 마지막 일본 대학 진학은 일본의 언어, 전문성, 커리어에서 가장 높은 퀄리티를 가질 수 있고 일본어 활용의 정점을 찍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어떤 길을 선택하시든 출국 전에 N1은 반드시 갖추고 있어야 현지에서 적응하는 속도와 또 받아들이는 정보의 퀄리티가 상당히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일본어 학습의 12단계 로드맵입니다. 이 이후에는 공부법이 아니라 선택의 문제죠. 학문을 깊이 파시거나 일본에서 커리어를 쌓으시거나 혹은 일본어 전문가로서 교육과 콘텐츠를 만드는 길도 있겠죠. 중요한 건 어디든 잘 선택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여정에 건투를 빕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구독해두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컨텐츠 중에 추천책이라든지 또 추후 다루기로 한 일본어 학습이 도움이 되는 중요한 영상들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また見てくれるよね。